자, 다음 식이 주어져 있을 때 다음 이 식을 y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라고 했다. 자, 첫 번째 이 식을 정리를 한번 하자. 이 식 정리하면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를 안으로 넣어버리면 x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5y가 되고 마이너스 3y가 됐습니다. 이 안에 있는 식만 정리했습니다. 정리하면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2y. 그러면 지금 이 식은 어디까지 정리됐냐면 이 안에 걸 다 정리했기 때문에 앞에 지금 마이너스가 있는 상황이지. 이제는 조금 빨리 해보자. 속도를 붙여서. 그러면 5x에 마이너스를 여기에 곱해주면 플러스 x가 되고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2y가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6x 마이너스 2y 깔끔하게 정리됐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6x 2y를 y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식을 정리합시다. 이 식 정리하면 자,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분수분의 분수 같다 돼 있을 때 이렇게 곱하고 크로스로 이렇게 곱하면 등호가 항상 성립합니다. 그래서 3을 여기에 곱하면 3에 5x 더하기 4y랑 4에 3x 마이너스 2y는 같다. 그러면 여기가 15x 12y 4, 3 12x 마이너스 8y. 자, 정리하면 3x 넘어가면 마이너스 20y. 자, 문제는 뭐냐면 y의 식으로 나타내라고 했잖아. 그러면 x가 없어져야 되겠지, 맞지? 그러면 6x를 없애버리자. 여기에서 3을 나눠도 되는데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등식에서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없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서 6x를 그냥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잖아. 6x 대신에 마이너스 40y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0y 마이너스 2y가 되고 답은 마이너스 42y 1번.